아! 비주얼이 좀 이렇게 조금 좀 더 크게 나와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아, 나 뭐해? 나 꼈어. 잠깐만, 나 왜 무기 이거 들고 있어? 아, 이것도 뭐야? 나 왜 꼈는데? 뭐야? 쏙? 이러지 마세요. 이러지 마세요. 아! 자, 나 무기, 내 망치 어디 갔어? 오케이, 됐다. 뭐야, 왜 안 움직이지? 이 키가? 파이팅. 아, 이게 그냥 버그예요? 나 연출인 줄 알았네, 이거. 풀스윙. 어디가? 엥? 잡힌 거야? 나 어디 가니? 야, 어디가? 내 캐 어디가? 내 캐 뭐해? 어디가? 또 버그요? 잡은 거예요? 내 반은 모리안의 자매구나. 안녕하세요. 마비노기 시작한 6일차 된 초보입니다. 네, 어서오세요. 아, 검의 정령 같은 거구나. 나 어디가? 잡았다고 그냥 쿨하게 가버리는겨? 아, 왜 이렇게 쿨하게 가냐, 내 거는. 연출 아니죠, 저거? 어? 끝이 아니네? 아, 얘 검이었지? 그래서 등에 이게 나왔구나. 어쩐지 너무 쉽게 잡히더라. 하반신 나오는 거야, 설마? 아, 이러지 마세요. 하반신 나오지 마세요. 엉덩이, 허벅지까지 있네. K. 레이모, 제너, 미안해. 나는 너희들 대할 자격이 없어. K 괜찮아? 부상이 심하잖아. 나보다는 올챙이맨을 부탁해. 지금 당장 장벽 파괴하지 못하면 올챙이맨인가? 올챙이맨이 위험에 빠지는 건 시간 문제야. 역시 또 버그군요. 내 캐릭터 뛰어나가는 거. 얘들아, 나 구해줘. 어디 갔어? 오! 좀 단단해졌다. 배시 써야겠다. 배시 공격할 수가 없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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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시의 맛 좀 봐라. 배시. 공격할 수 없다. 왜? 아. 이거, 정령이야, 나에게 힘을. 뭐야, 칼 뭐야, 못 쏘는 거야, 나한테 지금. 나 포션 없어. 나 포션. 오케이. 파이널 히트 써야겠다. 휴. 이 페이지였구나, 방금이. 얘들아, 구해줘. 빨리 구해줘, 빨리.
빨리 열어, 빨리. 빨리. 나 죽는다, 얘들아, 진짜로. 방금 조금 위험했다, 진짜. 오케이. 오케이가 아닌가? 아, 장벽을 파괴했구나. 올챙이맨 어서 아드니엘에게 도움을 요청해. 아드니엘! 저 이게 연출 뭐예요, 이거? 누가 이거 또 걸으셔가지고 연출 미쳤네. 아드니엘의 뿔피리. 아드니엘! 사용하기. 아드니엘! 아드니엘! 도와줘! 아니, 왜 썼는디? 아, 아드니엘이 이 뿔피리의 반응을 보이지 않는 것 같다. 반응을 안 보여, 왜? 왔다고요? 어디요? 오, 아드니엘 잡아줘! 아드니엘 하나도 안 맞는 것 같아. 아드니엘 어디 갔어? 갔어? 엥? 한 번 더 불러볼까? 아, 그냥 이렇게 한 번 해줘 가는 거예요, 그냥? 막타 쳐주는 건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 알림 눈치 없게 이거. 아니, 알람 미치겠네. 이 시간까지 방송을 메인캐 오늘 다 밀려고요. 아드니엘 별로 못했네 그거. 아, 이거, 아, 이거, 아이, 아, 아이씨. 아, 짱나. 아, 하. 우리들이 어그로 다 먹었네. 아, 그래서 제가 쉽게 깼구나. 느낌이 좋지 않아. 자폭을 시도하고 있어. 위험해. 얼씨구. 위험해. 설마 희생? 레이모어 희생 메타야 설마? 이 빨아들이는 거니? 연금술로? 아, 이거 좀 레이모어! 아, 아, 희생한겨? 레이모어! 제발. 아, 야, 왜 좋아하는 애 앞에서 이렇게 돼? 항상 무사하겠다고. 그래서 항상 나에게 돌아오겠다고. 제발 이렇게 죽지 말아요. 제발. 케이, 네가 희생해라, 빨리. 빨리 생명력 전달해줘. 레이모어에게 용서를 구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것 같아. 나는 레이나를 살려보겠다는 의지로 연금술사가 되었고, 아, 그래서 되었지 참. 그 꿈에 매달려 호문클루스 실험을 계속해왔지. 결과는 완벽한 실패로 끝난 셈이지만 가능성이 완전히 사라져버린 건 아니었어.
소울 스트림. 소울 스트림이 단서가 되었지. 영혼을 재료로 삼는 연금술을 통해 레이모어의 생명을 구할 수 있을 거야. 아! 내 영혼을 사용하지. 지켜봐 달라고. 내 마지막 연금술을. 걱정 마세요. 어차피 연금술사 챕터 1로 도움받고 싶어도 못 받는다고요? 아, 도움받을 수 있을 때 받아야 돼. 어차피 혼자 해야 되니까 이제 앞으로는. 하지만 케이, 그렇게 되면 당신 자신이 위험할 텐데. 죽음을 앞둔 레이나는 언젠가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었어. 치명적이지 않은 죽음이 없는 것처럼 치명적이지 않은 사랑이 없는 거라고. 치명적이기에 그만큼 오래 마음에 남을 수 있는 거라고. 야, 마비노기 완전 사랑과 배신과 그냥 온갖 자극적인 거 다 넣어놨구만. 어리석었지. 나는 어쩌면 지금까지 레이나의 사랑을 잘못 이해하고 있었는지 몰라. 아이고, 그냥 이렇게 그냥 희생하는겨? 자기 마지막 용서를 구한 거구나, 이렇게. 레이모 정신이 들어요? 아, 케이! 아, 이렇게 죽는 연출을 왜 이렇게 잘해놨어? 아! 소울 스트림으로 가버렸어. 아이고, 케이. 이거 좀 빼줘라, 진짜. 아, 연출 이거 감흥을 깬다, 이게. 아, 막상 저렇게 가니까 좀 마음이 아프네요. MSG 스토리. 저게 친구면 우린 친구가 없다. 나 완전 아싸다, 그러면. 아, 근데 난 원래 친구가 없었지, 참. 추천이 너 내역 업데이트 이거 다 깨줘, 제발. 이게 젊었을 때 그 아저씨죠? 그리고 얘 제노고. 이거 제노의 부모님인가? 아, 이렇게 연금술사 챕터가 끝난 거야? 한 챕터가. 알린창은 끝까지 비켜주지 않았다. 어릴 때 레이모어하고 도렌 애제자였다고 하셨으니까 애제자가 열심히 연금술하는 거 흐뭇하게 보고 계시고. 아, 아직은 좀 어렵네. 좀 근데 많은 떡밥이 풀어졌네요. 많은 떡밥을 던져줬네요, 여기서. 아직 알 수 없는 얘기가 많고. 루 라바 어쩌고. 그리고 누구였더라? 배신자? 그 친구. 아, 이랬던 친구가 포어르 쪽 그쪽으로 가면서 거시기하고 다크나이트 되고. 누구셨지? 누구셨지? 그냥 엘프족인가? 누구셨지? 나중에 올챙이님 취향의 NPC도 나올 테고. 아, 절대 메인스트림 열심히 밀어야지.
베이릭시드. 베이릭시드 원래 이 친구를 들들 키우려 했는데 K가 좋아하던 분이 이렇게 가셔가지고 연금술사의 길을 걷고. 아직 모르시나? 내용 안 나왔나? 안 들었어. 이 친구 이야기는 근데 그렇게 자세히 안 풀어준 것 같은데요? 이 친구 얘기? 왜 배신자인지 모르겠는데? 아까 싸웠던 애. 얘는 모르겠고. 나오나 나중에? 배신자라고 했고. 제너. 그래, 제너 그래도 레이모어 살았으니까 다행이지 뭐. 둘이 앞으로 이제라도 행복하면 돼. 안드라스라고요? 아, 아까 그 친구가? 다음 generation에서 중요하게 다뤄진다고요? 다음 챕터가? 이건 제너가 줬던 거. 엘라하 이야기예요? 다음 챕터가? 오케이, 그럼 일단 여기까지 봤으니까 다 봤고. 연금술사 G9 완료. 저널 100점. 아, 이 상태 또 화면 굳었어. 장난? 아, 또 스토리 나오나? 아, 오케이. 오. 그래픽 또 미친듯이 깨졌네. 뭐야? 내가 드디어 그림자 세계에 왔구만. 아니네. 도와주셔서, 도주셔서가 아니고, 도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와, 저거 아마 근데 보스 최종전에서 이분들이 없었으면 제가 혼자서 어그로 다 먹었을 거 아니에요? 원래는 아마 혼자 되게 힘들게 깨는 건가 봐요. 이게 뭐예요? 솔리스트, 자장, 랑그리스, 히스, 체이서, 부츠. 오, 뭐야, 이거 되게 비싸 보이는데. 1랭크 세공 3줄인디? 팔기도 미묘하고. 칼날 맛을 봤어야 했다고요? 칼날 맛을 내가 안 봤구나 아직. 아, 와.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근데 이게 의장용인가요? 아니면은 장빈 그건가? 후반은 갈수록 어려운 것도 나올 테니 그건 나중에. 오, 이거 의장용인 거, 장비 이게 더 좋아 보이는 것 같은데 장비에? 이게 더 좋아 보이네요, 제 생각엔. 전용 아이템 변한다는데? 아, 어차피 주신 거니까 바로 그냥 내 전용 아이템으로. 대박. 감사합니다. 와, 그래도 오늘 쥐고 클리어 하겠다고 했으니까 클리어 했죠. 원래 제가 많이 죽었어야 했을 텐데. 250 줄어드는 게 칼날, 아까 그 날아오던 칼날이 그게 원래 제가 다 맞아서 했던 건데 같이 가주신 분들이 맞아가지고 제가 그걸 안 맞아가지고 그걸 좀 편하게 클리어했구나. 아, 공격 속도 올려주는 거예요, 이 신발? 처음 나올 당시에는 그때는 이제 라떼 스토리 한번 들어야지. 밀레시안 평균 피통이 400, 500대인데 데미지 하나당 250이 들어오면 그냥 두 대 맞으면 죽는 거 아니에요? 600이면 높음. 약간 그럼 두 대 맞으면 끝이네요. 빈사죠. 제가 클수 깰 때 당시 350 정도에 했는데 어떻게 깼던 거야 그럼 그때는? 죽으면서 깼다고요? 그럼 그때는 8명 풀팟 모여서 했었을까요? 현역이었을 때는? 열심히 열심히 했구나. 8명이서 돌아가면서 죽고. 옛날 메인스트림이니까 현역으로 즐길 수 없는 게 아쉽네요. 그래도 죽었음. 아, 자, 근데 G9 나올 때가 꽤 옛날 아니에요? 2000년대 아니에요? 2010년 이전? 근데 이분들 지금 다 겪어보신 분들처럼 말씀하신 거 보면은 다 올드 유저시구나, 이분들이. 풀팟으로 들어갔는데 이 스킬로 데미지 경감 혼자 그런 기분이 많이 들긴 했어요. 아, 그래서 이렇게 보호막 치는 사람도 있고 뭐 어그로 끄는 사람도 있고 파티플로 했었구나 그때는. 근데 이제는 그렇게 굳이 할 필요가 없고. 그때는 그랬었구나. 아, 다들 축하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도 덕분에 쉽게 깰 수 있었습니다. 파티원들이 마실을 많이 켜줬던 마실이 많아져야 되겠죠? 아, 그래도 G9 깼고 지금 2시인데 원래 더 할 수 있나? 와, 다 했다. 이거 왜 하다 말았지? 임무 완수. 그림자 영웅 클라우 솔라스를 물리친 용사에게 드리는 타이틀. 인챈트 스크롤. 오, 뭐 준겨? 개할. 인챈트 스크롤 받았고요. 그리고 어디 갔지? 어디 갔어? 연금술사에 발에 착용하는 아이템 인챈트 가능. 최소 데미지 3 증가, 최대 스태미나 10 증가, 연금술 mastery rank B 이상일 때 체력 10 증가, 레벨 18 이하일 때 의지 20 감소. 그렇게 좋은 거 같진 않네요. 드디어 힘든 연금술사 챕터 하나를, 아, 무쓸모예요? 나중에 소각해야겠다. 그냥 소각하고 빛의 여신하고 다른 챕터들은 이제 막 쥐고 하셨고 연금술사에 비해 밀자. 지금 자기도 좀 애매하거든요. G25까지 있으니까 그거 오늘 조금 더 밀어봅시다. 3분의 1 맞네요. 그래도. 오케이. 조금만 더 밀게요. 그러면은 금방 끝난다니까. 다른 것들은. 이게 좀 오래 걸렸구나. 빛의 여신 시작하기.
감사합니다. 화이팅! 페이단과 대화. 이름 익숙한데? 필요한 거 있으면 말씀하세요. 아유, 저는 너무 많이 받았죠. 받! 그럼 저는 메인스트림 일러 가보겠습니다. 아, 부캐 돌리는 동안 대기 타신 거구나. 너무너무 감사해요, 다들. 네, 화이팅 해서 다 타라. 메인스트림 마저 밀어야겠죠? 금방 된다 하니까 이번에는. 박수. 옛날에는 쓸모 있었는데 이제는 무쓸모. 하긴 이게 오래된 저거 G9가 몇 년도에 나왔던 거예요? 몇 년도에 나왔던 메인스트림이에요? 궁금하다. 자, 어디 보자. 메인스트림을 이거는 이건 딱 6개밖에 없네. 이게 길었네. 페이단 소집. 오케이, 가자 가자. 페이단 만나러 삐숑빠숑. 오케이. 당장 그냥 날아가 버려. 2010년도쯤 벌써 지금 2021년 아니에요? 11년 전이네. 정확한 연도 아시는 분들 계시면 좋을 텐데. 근데 검색하면 나올 테니까요. 나중에 검색해볼게요. 자, 페이단. 어서 오십시오, 올챙이맨씨. 탈틴에서 활약한 그림자 영웅 올챙이맨씨의 명성은 에일리흐 왕국 수도 타라에까지 알려져 있습니다. 아, 그래서 저거 G9가 탈틴에서 막 했었고, 그 다음에 외전 퀘스트랑 이 퀘스트가 타라 그거죠? 이렇게 부르는 이유는 그림자 세계의 위협 때문입니다. 또 그림자 세계. 그래서 내 도움이 필요합니다. 영웅의 도움. 또 그림자 세계. 아, 짱나. 이제부터는 이제 저 혼자 해야 되는 거죠? 아, 맞다. 금박진 다 됐지? 잘못 뺐어. 이제 혼자. 근데 아직 왕정 연금술사의 도움을 받을 정도로 어려운 그거는 없는 것 같은데. 당장 그냥 밀어버려야겠다. 오. 저 사람이 한 명 있네요. 이게 초연하게 있지? 어우, 친위대 포로 병사. 구해줄게. 딱 기다려. 당장 구해줄게 내가. 타라 북문 근처에 포로가 잡혀있다고 한다. 힘들다면 왕정 연금술사 도움을 받을 수 있다. 해보고 힘들면은, 근데 왕정 연금술사는 아무래도 많지 않으니까 사람들이. 과연? 약한디?
딱딱딱. 약한데? 타. 아, 맞아. 깜짝아. 이차캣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일단 이 친구도 좀 틀고, 이거 빌린 거 퍼피. 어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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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는 짓이야. 기능 활성화. Good. 편안. 풀스윙 한 방이면 뭐 끝이지 뭐. 한 방이 아니고 두 방, 세 방. 나 왜 발사 안 해? 뭐해? 봤냐? 봤냐고. 이 불길한 무경 뭐여? 아니, 당신은 그림자 영웅 올챙이맨 씨 아닙니까? 감사합니다. 진정 고향 바노르 땅을 다시는 못 밟는 줄 알았었죠. 이놈의 세상이 어찌 되려고 이러는 건지. 그림자 영웅 올챙이맨 씨 여기 온 동안 직접 두 눈으로 목격하셨던 일이었겠지만 지금 타라의 그림자 세계 안에서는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멀리 모해 바다 건너 메투스 골짜기에서 튀어나온 것 같이 생긴 악령들이 그림자 세계에 떠돌고 있지라니. 그리고 K, 혹시 그림자 세계에서 에일리의 왕족 연금술사 K가 목격되었다 K가 분명 그 자기 친구 구하려고 희생했을 텐데. K는 더 이상 인간이 아니었어요. 그림자를 토해내며 사륙을 벌이던 그 모습이란 지긋지긋해요. 이곳을 빠져나가는 대로 친위대는 그만둘 거예요. 고향으로 돌아가면 가업을 이을 생각입니다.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겨? 2008년이었다고요? 10년을 훌쩍 넘었네, 나온 지가. 아, 윈브에서는 돌진도 쿨이 없어요? 진짜요? 처음 한 사실. 오, 무슨 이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려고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는겨? 어떻게 돼가는겨 이게 이 세상이. 응? 페이단과 대화. 페이단 우리 말 좀 하자. 지금 K가 분명히 희생했는데 다시 나타났다야. K 마족도 인간도 아니기에 정체를 알 수 없는, 그래서 더욱 괴이한 존재라고 하더군요. 뭔가 연금술사로 보이는 스킬을 연금술 장비 하나 없이 사용한다는데 물론 허풍이 섞인 이야기겠지만 파괴력이 클라우슬라스만큼이나 대단하다고 들었습니다. 뭐야? 왜 이렇게 잘생기게 그려놨어? 게다가 깊은 절망의 어둠으로 이글거리는 두 눈을 보고 있으면 마치 세상의 종말이라도 겪은 듯한 악몽에 빠져든다고 합니다. 뭘까? 동료 연금술사 레이모어의 그림자 세계 조사 보고서 있는데 에일리어 왕정의 비공식적인 경로를 입수했습니다. 보고서를 참조해주세요. 또림자. 에잉. 뭐 준 거야? 뭘 줬는디? 아무튼 또림자. 여기 연금술사는 계속 여기 아니야?
타이틴인가? 제발 번거로운 구슬치기만 주지 마라, 제발. 그것만 아니면은 뭐든 할 수 있어. 가봅시다. 바로 그냥 발사돼버려. 이거 하고 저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마실 거 마셨더니 방광스가 비명 지르고 있어. 방광스에 한기가 온 것 같아. 날아올라. 착. 쏙. 또 컷신 나오겠죠? 아, 던전 가이드 EJ 이용하면 돼요? 좋습니다. 다음부터는 꼭 EJ 이용하자. K. 너 손에 이거 장미 들고 있는 거야? 장미 같은데? 애도하러 왔나 보네. 아이고, 입이 튀어나와 있네. 뭐니? 설마 저 꽃에서 나온겨? 회상이구나. 그래, K가 배신을 때렸지만 그래도 죗값을 치렀으니까. 쓱싹. 쏙. 여기 죽는 연출을 너무 잘해놨어. 그냥 틱 쓰러질 줄 알았는데 스르륵 탁 쓰러져 버려가지고 깜짝 놀라가지고. 풀썩. 쏙. 또림자 또림자 아직 멀었습니다. 화팅. 아, 또림자. 그랬었지. 이런 일이 있었지. 자기가 나름 배신한 애긴 한데 그래도. 어! RP 던전이네요. 스킬 세팅을 좀 휴식 여기다 놓고, 이것도 몬스터를 분해할 일은 없을 것 같으니까 좀 안 닿는 데다 놓고, 디펜스 1번, 스매시 3번, 카운터 어택 2번. Windmill 없어? 말세다. 아, 나 뭐해? 그러면은 이거를 여기다 놓고, 여기다 놓고, 방어벽, Life Drain, Deadly 상태에서 회복할 수, 그냥 생명력 회복. 몬스터 퇴치하면 아라트 열매가 열린다. 아라트 열매 사용해 엘라를 찾아보자. 얘도 엘라를 만나는구나.
엘라하. 아이고, 탈 것도 못하고. 이동 속도 증가도 없고. 아니, G1, G2 때는 막 줬으면서 여긴 안 주지? 엘라하다. 아라테의 열매 안 먹었는디? 바로 찾았네. 뿅뿅. 내 이름은 엘라하. 왜 원래 키가 크구나, 원래 얘가. Hi. 안드라스 씨에게 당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림자를 쫓는 자, 섀도우 워커라면 어둠에 가려져 보이지 않는 그림자 세계의 비밀까지도 알 수 있다 하더군요. 도움을 주십시오, 엘라하. 나의 소중한 친구 K의 죽음에 관한 진실을 듣고 싶습니다. 진실이 있어, 그게? 그냥 희생한 거 아니야? 아무리 노이타르 아라트의 연금술사라지만 결국 어쩔 수 없는 인간에 불과했군. 한정된 시간을 살아가며 쫓기듯 진실을 알아내야만 하는 운명이란. 인간들은 아마도 이 운명의 슬픔이란 단어를 치장하겠지. 하지만 그 죽음이야말로 인간의 가장 큰 특권이라고 말한다면 받아들일 수 있겠는가? 영원을 견뎌야 하는 신들의 권태 따위를 이야기하려는 것이 아니다. 자기 얘기야? 저주를 받았다는 이유만으로 고통스러운 시간 속에 영원히 갇혀 지내야만 섀도우, 아, 자기 얘기구나? 그건 죽음보다도 더한 고통이라고 할 수 있지. 지금 케이는 이런 고통의 형벌을, 아, 케이 죽은 게 아니구나. 친구의 생명을 되돌리기 위해 칼리번의 연금술을 사용한 대가로 말이지. 이제 칼리번에 대해서 뭐 설명을 해주려나 봐요. 칼리번? 케이가 칼리번을 사용했을 리가요. 너희들끼리 아는 얘기 말고 나한테도 설명을 해줘. 처음부터 칼리번은 케이의 손에 있었다. 불행하게도 케이의 연금술은 아직 칼리번을 다룰 수 있을 수준이 아니었지. 무모한 도전이었어. 하지만 칼리번을 실린더의 결정을 사용하는 순간 자신의 영혼이 칼리번의 힘에 잠식되라는 것을 케이 본인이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을 테니. 죽은 게 아니고 뭔가 거시기 했나 보네 이게. 금단의 영역에 손을 뻗은 어리석은 연금술사가 스스로 자초한 재앙이라고 할 걸세. 그런 일이 오래 하시네요. 저 조금만 더 밀려고요. 왜냐면은 이거는 금방 한대가지고. 뭐가 팔린겨? 오우. 냠냠. 짭짭. 짭짤하구만. 이렇게 임무 완성했고 퀘스트 날아올 때까지 저 화장실만 빨리 다녀올게. 채널 이동해놓자. 화장실 딱 방광 터지겠어.
이재승 2만원 안녕하세요. 가끔 보는데 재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